문상 무조건 쏘고요. 오늘은 어, 어게인을 계속할게요. 어게인을 문상 당첨자가 어, 나올 때까지 무조건 오늘 어, 문상 쏠 때까지 어게인 가도록 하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열이형대리가 지금 유월 이십구일부터 오늘이 칠월 십사일인데 유월 이십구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 십삼 일 동안 삼십삼억, 삼십삼억 벌었고요. 십사, 십오, 십육. 오늘 십육 일째죠. <clears throat> 자, 오늘 십육 일째인데 십육 일째 과연 열이형대리 얼마 벌었는지, 어, 같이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같이 계산 좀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자, 아이템 가서 보관함에 가서 모두 받기를 누리고, 누르고, 자, 모두 받기 됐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가봅시다. 자, 박스부터 깔게요. 아, 요즘 이벤트가, 어, 버닝 이벤트가 잘 나와. 시세도 많이 올라가지고 좋은 것도 많이 나오고, 또 이피를 굉장히 많이 줘요. 이건 뭐야, 이거. 이거 후진게 나왔네. 뭐 이상한 거 하나 있네. 모바일 접속해서 주는 건가 보다. 얼티밋 레전드. 어, 얼티밋 레전드 나 없는데? <laughs> 약 올리, 약 올리나. 얼티밋 레전드가 있어야지. 스포티즈 콤파니 참여도가 안 좋잖아. 어. 자, 아직 계산 안 해도, 안 해도 되고, 내가 시작하라 그러면, 어, 계산해. 해주긴 하시나요? 뭔 뜻이야? 저거 별로 비싼, 아, 저 비에이라 있고, 비에이라 저기서 뜨면 비에이라 일억 넘잖아. <clears throat> 지금 삼 일치 까는 거, 삼 일치. 아우, 박스 까서 박스 나오는 거지. 제일 싫은데. 그죠? 어, 나 이 제일 싫어. 박스 까서 박스 나오기. 호나우두 하나 안 뜨지, 씨. 호나우두 그렇게 잘 뜨면 호나우두가 몇백억 하나. 나도 한번 호나우두 써보기라도 했으면 좋겠다, 야. 아직 호나우두 한 번도 못 써봤, 못 써봤어요.
자, 됐고. 아, 순두부급이야? <laughs> 순두부 웃기다, 순두부. 어. 자, 호나우두 체감 순두부. 아, 한번 써봐야 알지. 아, 계산이가 별로 없어, 알렉산드로. 자, 다른 분들도 같이 계산 좀 해주세요. 삼 일 동안 안, 안 깠더니 좀 카드가 많다, 야. 아, 박스가. 야, 여기서 월드 레전드 절대 안 나오더라. 여기 제일 잘 나온 게 공이십오. 아, 월드 레전드 나오긴 나와? 자, Ultimate Summer Platinum 상자. 아, 역시 안 주네, 역시 안 줘. 다 깠나요? 다 깠지, 이제? 자, 지금부터 계산. 자, 이제 박스는 다 깠고요. 지금부터 계산해주세요. 아, 아, 아직 하나 있다. 아직 하나 있다. 자, 여기 다섯 개 있구나. 아, 이건 뭐 좋은 거 아니네. <clears throat> 어, 민혁이 어서와요. 아, 휴방? 휴방할 때도 있지 뭐. 나도 좀 쉬어야지. 야, 나도 직장 생활하느라 바빠. 내가 방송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잖아. 강포네. 에이, 강포는 별론데. 마일리지가 좋은데. 아, 또 십만 포. 찌레기네, 찌레기. 자, 지금부터 계산 갑니다. 자, 천만 원짜리 한 개. 아, 오천만 원짜리, 오천만 원짜리 한 개. 자, 그 다음에 천만 원짜리 다섯 개. 자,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일억이네. 이거 이 컴퓨터도 한 번에 까게 해주지. 아, 귀찮아 죽겠네. 이해준은 어디 차단됐는데? 자, 두 개 합쳐서 지금 일억이죠. 일억. 자, 그 다음에 일억 삼백. 자, 그 다음에 이백짜리 세 개. 일억 삼백이 일억 구백이네요. 일억 구백. 자, 일억 구백 플러스 칠백짜리 다섯 개. 삼천오백이니까 사, 일억 사천사백인가?
맞겠지? 어, 나의 뛰어난 암상 능력 맞을 거야. <clears throat> 자, 일억 사천사백 플러스, 자, 세 개. 이거 나중에 위에 합산 나오니까 합산만 더하면 돼요. 여기 합산. 오백오십? 오, 천이백오십. 오. 오늘 이벤트 저 네이버 카페 올렸잖아. 자, 이천삼백오십. 나 여기서부터 계산 안 할게. 이천삼백오십. <clears throat> 자, 플러스 또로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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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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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억. 아, 오천. 아, 오천 또 나쁘지 않다. 십일억 스페인 짤 수 있겠지. 자, 열, <laughs> 시뮬레이션 이천 개 있다. 여기까지 해서 얼마야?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얼마인가? 이피만 얼마? 이피만. 자, 이피만 지금 얼마인가요? 이피만. 이피만 일억 육천칠백오십. 아이고, 뭐야. 일억 육천칠백오십. 어, 왜 이래, 이거. 아, 넘버락이 꺼졌, 꺼졌었구나. 아, 이억, 이억? 아, 어, 이억, 그치. 일억은 아니지. 아, 이억이지. 어. 이상하다 했어. 자, 이억 오천 벌었고, 여기 끝이 아닙니다. 자, 여기서 이제 카드. 자, 카드 계산 가고요. 여기서부터 빵으로 계산해줘. <clears throat> 알렉산드로, 여기서부터 빵. 자, 펠리피. 누군지 몰라. 가야. 챔벌레인. 아, 챔벌레인 동그랗게 생겼네. 동그랗게. 어, 왠지, 어, 검은 루니 같이 생겼다. 검은 루니. 루니 닮지 않았냐, 루니? 어, 어, 잘못 눌렀다. 씨. 자, 움티티. 겁나 느린 움티티죠. 자, 다들 어서 오고. 자, 아구에로. 자, 프리츠. 아, 백만 원밖에 안 하네. 골무, 골무. <laughs> 어, 머리 골무. 어, 뭐야, 이거. 자, 김신욱 쓰레기 나왔네, 쓰레기. 아, 김신욱이면 완전 꼬, 꼬랍숑인데, 꼬랍숑? 어, 완전 꼬랍숑은 아니네. 아, 그래도 김신욱이면 엄청 후진 거다. 아이, 짜증나. 자, 이거 귀속, 귀속인데 비싼 귀속이죠. 비싼 귀속.
자, 또띠. 아, 또띠. 비싼 귀속. 자, 마르케스. 자, 두 개 합쳐서 구천이백, 팔천오백. 이거 지금 모으고 있어. 이씨 모아가지고 나중에 트레이드로 한 방에 돌릴게요. 아, 요거 크다. 어쨌든. 요즘 이씨 시세가 계속 오르고 있어. 이씨 시세가 오-, 오르고 있기 때문에, 어, 모아서 나중에 트레이드 돌리는 게 유리, 개 유리해요. <clears throat> 지금 돌릴 필요 없어. 아, 라모스. 아, 라모스면 하타 같은데. 라모스면은 완전 하타는 아니, 하타는 아니네. 아, 여기 있다. 어, 상타네. 야, 라모스면 여기 있네. 상타네, 상타. 어, 라모스면 상타인데 삼천팔백. <clears throat> 음, 오케이. 자, 두 개 남았네. 이게 좋은 거지, 이거. 어, 자, 그 다음에 요거 먼저 갑니다. 자, 칸나바로. 자, 네이마르. 아, 두 개 합치면 일억 넘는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아우, 좋아. 요즘 시세 너무 비싸갖고 돈 완전 이빠이 많이 벌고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음, 마이스, 마스터 시즌 포합 top price pack 갑니다. <clears throat> 제발, 제발. 보라 반짝 하나만 하자, 보라 반짝. 자, 지금까지 사억 천이고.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가자, 가자! 아, 마르키시오. 아, 삼천구백삼십. 어, 아, 이거 진짜 안 나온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카드는 얼마 벌었나? 자, 카드는 얼마 벌었나요? 카드. 자, 카드는 플러스, 음, 사억 오천. 사억 오천 사십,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열이형대리 십육 일째 수익, 십육 일째까지 누적 수익 사십억입니다. 사십억. 대박이네. 와우. 사십억. 와우. 자, 십육 일째 누적 수익. 어, 지금 사십억. 어, 엄청나죠? 자, 열이형 대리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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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열이형 닷컴에서 만나실 수 있고, 신세계대리, 시즌대리, 스타대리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어, 예전에 월배 줄 때가 더 좋았던 것 같아, 나도. 근데 지금 뭐 어차피 돈 많이 버니까 이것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 자, 갑시다. 여기까지. 어, 알렉산드로 계산해서 고마워요. Thank you. 여러분들도 이거 깔 때 계산해요. 나처럼. 계산하는 사람 있던데.